오늘은 팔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모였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그들의 방백들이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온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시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져다가 온전한 번제를 여호와께 드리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응답하셨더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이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아래에 이르기까지 쳤더라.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같은 대상 다른 결과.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크게 패하고 언약궤마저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언약궤는 예루살렘 성전에 안치되기 전까지 이스라엘과 늘 함께 했습니다. 그럼에도 전투에서 실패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구하지 않고 언약궤를 이용하려고만 했기 때문입니다. 후에 언약궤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이스라엘로 돌아오는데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오지 않고 인접한 기럇 여아림에 이십 년 동안 머물렀습니다. 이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이때 사무엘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하여 제안합니다. 이스라엘 안에 있는 모든 이방 신들의 우상을 제하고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미스바에 모여 대대적인 회개 운동을 전개합니다. 죄에 대한 철저한 회개와 자기 반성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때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 올라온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이스라엘은 두려워했습니다. 이전에는 블레셋이 두려워 떨었는데 지금은 이스라엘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대응하는 방법이 달라졌습니다. 이전에는 언약궤라는 형식에 매여 있었다면 이번에는 사무엘에게 기도를 간청합니다. 싸우러 나가기 전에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큰 능력으로 개입해 이기게 하셨습니다. 전에는 패배했던 대상에게 이번에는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무엇이 상황을 역전시켰습니까? 기도입니다. 그럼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첫째, 이스라엘은 부끄러운 것들을 제거하고 기도했습니다. 비우지 않으면 채울 수 없습니다. 둘째, 지속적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바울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했습니다. 셋째, 온전한 예물을 드리고 기도할 때 응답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승리한 후 이스라엘은 돌을 취해 세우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응답받은 후에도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기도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는 영적 교만의 상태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인생을 지키고 도우십니다. 그 은혜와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기도의 삶을 지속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 내 힘에 의지하여 살려 하는 모습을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경험하도록 베푸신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신실함으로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기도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